살다 보면 왜 유독 착한 사람들만 손해보고 이용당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 있잖아요. 오늘은 그런 착한 사람들이 자주 이용당하는 심리적 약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사실 이거 알면 더 이상 휘둘리지 않을 수 있어요. 착한 사람들, 귀 쫑긋 세우고 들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거절을 못한다는 거예요. 누가 뭘 부탁하면 아, 이거 내가 해야겠지 하면서 그냥 들어주죠. 왜냐, 상대방이 기분 나쁘거나 실망할까봐 두려워서요. 하지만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사람들이 그걸 알아차리고 더 이용하게 됩니다. 거절도 연습해야 안전해져요. 두 번째는 칭찬에 약하다는 겁니다. 누가 한마디만 아, 너 진짜 이런 거 잘한다 라고 해도 그냥 열심히 다 해버려요. 처음엔 칭찬 같았어도 나중엔 얘는 이러면 다 해주는구나 하고 이용하기 딱 좋죠. 칭찬에도 선을 정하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는 남 눈치를 너무 본다는 점이에요. 착한 사람들은 늘 다른 사람들이 자기 때문에 기분 나쁠까 힘들어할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자기 의견보단 남들을 먼저 배려하다가 계속 뒤로 밀려요. 결국 자기 손해만 쌓이는 거죠. 네 번째는 책임감이 강하다는 거예요. 뭔가 일이 잘 안 풀리면 이거 내가 잘못한 것 같다 하고 죄책감에 휩싸여요. 그 책임감 때문에 본인이 책임질 필요도 없는데 억지로 다 떠맡게 되고요. 자기 책임과 타인의 책임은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갈등을 너무 피한다는 점이에요. 어딘가 불편한 상황이 생기면 바로 아, 내가 그냥 참아야지 하면서 상황을 끝내려고 해요. 하지만 그렇게 하면 똑같은 문제가 반복됩니다. 잠깐의 갈등이 오히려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요약하자면 착한 사람들의 약점은 거절을 못하고 칭찬에 약하며 남 눈치를 너무 보고 책임감이 강하고 갈등을 피한다는 거예요. 이제 이 다섯 가지를 딱 기억해두고 스스로에게 이건 내가 해야 할 일인지 한번 물어본다면 더 이상 남들이 날 쉽게 이용하지 못할 거예요. 착한 것도 좋지만 자신을 지키는 착한 사람이 되는 게 훨씬 더 멋지니까요.